사장님, 바 잠깐 빼줘 보실래요? 바. 바 빼줘 보셔. 다시 걸어야 돼요. 다시 걸어주셔. 예, 올라가시면 돼요. 컨테이너 위로, 사장님이. 어허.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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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오라, 오라. 오라, 오라. 오라, 오라. 오라, 오라, 오라. 사장님, 바 안 꼬이게 좀 해주세요. 됐어요. 예, 바만 안 꼬이게. 예. 사장님, 주의할 점이, 보실 점이, 벽을 내가 밀어서 이제 벽 쪽으로 붙일 건데, 저기 보일러 연, 연통 있지요? 그거 꺾이나 안 꺾이나 내려와서, 내려오셔서 봐주시면 돼. 최대한 내가 저쪽으로 붙여서 당길 거거든요? 괜히 저거 건드리면 안에서 사용하시는 분이 가스 누출돼. 잘못하면 신고해야 돼. 건들게 되면. 사람 생명이 달린 문제예요.
저희 공간 있어요? 위험한데 빠져나왔으면 됐어요? 다 있는데 없죠, 사장님? 오랄? 사장님! 됐어요. 그 뒤에만 봐주죠. 요 앞에 전선 빼니까. 내가 볼 테니까 뒤에만 잡고 계셔. 잠깐만요. 아, 최대한 빼야 돼. 아, 더 빼야 돼요, 사장님. 사장님, 죄송한데 한 번 더 올라가셔서 이제 밥 빼줘야 돼요, 밥. 아, 있는 걸 당연히, 아니, 아니, 아니요. 저거, 사장님, 그냥 올라가서 해서 저거만 빼주시면 돼.
아, 원래 지나가라는 거예요.
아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사장님.
아, 길 한가운데 갖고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아니, 이럴 수가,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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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한데, 사장님, 밑으로 한번 죄송합니다. 이게 하다가 멈출 수 없는 작업이라 그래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사장님, 늘 때도 나 불렀으면 고생 안 하는데. <laughs> 예? 이는 거 뭐 떡이지 뭘.
예, 사장님 걸어줘 보셔요. 조심히 내려오셔, 사장님. 잡고서. 곧 좌쪽으로, 예. 바 잡으셔, 바. 사장님, 그거 밀고 계셔야 돼요. 거기 한번 눌러봐요, 사장님. 가면 안 되고. 예, 살짝 눌러보셔. 올라타보셔, 안 돼? 꿀렁꿀렁. 오케이. 위에 대리석만 밀고 계셔. 저, 저 뒤에 뭐 창문인가 뭐 걸렸다, 저거. 됐어. 예, 살짝 사장님 쪽으로 돌리죠, 이제. 됐어요. 드롭방 할 거예요. 사장님, 방향 앞으로 제 쪽으로 돌리세요. 예. 참! 잠깐만요. 아, 키를 안 뺐다. 사장님, 잠깐만요. 키를 안 뺐어. 네, 됐어요. 잠깐만요. 예, 드릴게요, 사장님. 더 돌려보셔, 제 쪽으로. 아니, 아니, 아니. 왜? 아, 나무 때문에 안 돌아요? 돌려보셔. 더 돌려보셔. 됐어요. 이제 잘 돌아갈 거예요.